오늘은 세븐 포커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세븐 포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세븐 포커의 기본 족보 같은 단순한 부분은 제외하고 포커의 중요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포커는 플레잉 카드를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카드 게임 중 하나이며, 플레이어들은 본인이 가진 카드 조합을 확인하고 금액을 베팅한 후 서로의 카드를 모두 공개하여 가장 높은 카드 조합을 가진 플레이어가 승자가 되어 판도를 모두 차지하는 게임입니다. 결과적으로 이게 카드 조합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자가 될 수도 있지만, 높은 조합의 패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모두를 속여서 다른 플레이어들을 죽이게 된다면 승자가 되는 방법도 있죠. 하지만 이 방법은 상당히 위험한 방법이기도 합니다. 다른 플레이어가 높은 조합의 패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작정 bluffing을 하는 것은 상당히 high risk, high return 전략이기도 합니다. 포커를 할 때 중요 포인트 몇 가지를 설명해드리면, 첫 번째로 올인성 플레이는 피하셔야 합니다. 나에게 좋은 패가 들어왔다고 무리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나에게만 좋은 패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플레이어들이 좋은 패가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올인을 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나의 패만 보지 말고 상대방의 패를 예측하셔야 합니다. 바닥에 깔린 패를 잘 보시고 상대방의 패들을 잘 보다 보면 무조건 내가 이기는 경우가 생기는데요. 이 상황에서 내 액면은 볼품없다면 상대방이 걸려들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. 세 번째로는 자신의 패가 이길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되면 따라가지 않고 일찍 죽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신의 패가 많이 안 좋은 상황에는 상대방의 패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되면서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없다면 그냥 죽는 게 좋습니다. 이 부분은 플레이어들의 성향 차이긴 하지만 이 지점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자기 패가 정말 별거 없는 카드인데 6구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. 5구째에서 그냥 덮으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기 때문에 빠르게 포기할 줄도 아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감이 좋아야 합니다. 카드만 보지 마시고 상대방 표정을 계속 보다 보면 감이 올 때가 있을 겁니다. 포커는 패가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패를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을 살피는 연습을 꼭 하셔야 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세븐 포커 중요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천천히 배워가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금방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.